어, 소중한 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는 계속되죠. 계속 달려야 되죠.
네.
어, 우리 모두도 건강하시고 어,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저희 방송이 언제죠, 영웅 씨?
어, 저희는 다음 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사십 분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방송으로 찾아갈게요. 계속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현 씨.
어, 지금 보신 이 불타는 트롯맨 스페셜 토크쇼는 나우앱에서 언제든지 무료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네, 하이라이트 영상과 비하인드 캠도 업로드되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요. 나우 앱에서 불타는 트롯맨 어, 대국민 응원 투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일일 일 회 투표 가능하니까요. 잊지 말고 연휴에도 전부 치시면서 <laughs> 매일매일 어, 투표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는 저희뿐만이 아니고요. 진심을 다해서 경연을 펼치고 있는 우리 불타는 트롯맨 본선 이 차 진출팀 모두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같이 설에 잘 어울리는 노래 하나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어, 오늘 이벤트 질문이기도 했죠.
네.
어, 한강 씨께서 가장 강력한 힌트를 보여드렸어요. 자,
그렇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정답은?
정답은 홍씨.
아, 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은 곡이죠.
아, 정말 어머니가 생각나는.
어, 많은 분들 어, 정답 꼭 맞추셨길 바라면서 저희가 커뮤니티 탭에 정답 올려주신 분들 중에서 열 분을 추첨해서 바로 오늘 저희가 뽑았던 이 사인 포토카드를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또 이제 샵 해서 땡땡땡 이름 응원하시는 분 그리고 어, 정답 중에서 저희가 열 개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불타는
트롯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듯이 젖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 사람 비가 오면 빚어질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회초리 치고 돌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